이 brawler는 동시에 1대4를 싸워서 이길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brawler를 한 대도 안 맞고 이길 수 있는 고인물 캐릭터도 존재하는데 그것보다 더 엄청난 체력 2만짜리 틱의 레전드 장면도 있습니다. 오늘의 마주채널 브롤스타즈 대회, 줄여서 마롤대 42화. 지금 3초 안에 좋아요를 누르고 이번 영상 중에 가장 재밌던 하이라이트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브롤패스를 드리겠습니다. 모티스의 레전드 드리블 브롤볼 영상이고요. <laughs> 어떻게 해야 레전드라는 말이 나오는지. 0대1 상황. 어?
안녕하세요.
어? 다시 볼게요. 팽이 하이퍼 차지까지 있는 상태로 이제 달려오는데 하차 쓰고 팽 <laughs> 날라오는데 오른쪽으로 피했어. 네, 맥스가 쏴보지만은 맥스 총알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팽 날라오는 걸 이렇게 피해버려? 드리블로? 이와 유사한 영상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상대방이 날라오는 거를 드리블하는 영상입니다. 아군이 죽고 지금 그레이가 총을 쏘는데, 아, 그레이의 궁 피해가지고 궁극기로. 보통 이런 영상은 버즈의 하이퍼 차지로 한단 말이죠. 버즈의 하이퍼 차지로 하는데 이분은 그냥 하차 없이 그레이가 날라오고 예측한 건지 모르겠지만 쭉 피해버리고, 그 다음 여기에서 가젯, 버즈의 궁을 채워주는 가젯을 이용해서 드리블을 해내는 요런 영상이었습니다. 진짜 절묘한 영상들 굉장히 많거든요. 끝까지 한번 같이 보자고요. 마주님은 꼭 봐야 할 콜트 매드 무비. 아군은 일단 맨디는 컷 당할 것 같죠? 컷! 뭐야, 왜 안 맞아 저거? 어? 저거 왜 안 맞았어? 왜 안 맞은지 댓글에서 알려주겠지. 아, 하지만 콜트가 일자로 긁으면서 거기도 그치, 그냥 부시 속에 숨어있으면 가는 거야. 다이너마이크, 아, 맨디가, 아, 맨디 죽었어요. 또다시 1대1 상황. 하지만 하이퍼차지 궁극기로 인해서 두 명 잡고 몸이, 어? 녹아웃 혼자서 해도 될 것 같은데요? 혼자 다 잡아버리는데? 야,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콜트의 매드 무비였습니다. 이 영상은 뭐야? 제목은 딱히 별다른 게 없고요. 도시 미동에서 싸우는데 스파이크 승. 몸집이 커가지고 스파이크 총알 다 맞거든요. 하지만 여기도 만만치 않아. 체력 2만짜리 틱입니다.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한 대라도 맞으면 이거 아플 것 같은데, 틱 폭탄. 야, 한번 밟아봐. 한번 밟아봐. 와, 체력 다는 거 봐. 베리 붙는데 급발진 하는데 폭탄! 폭탄도 체력이 많아요. 뭡니까 이거? 어? 베리 붙는 것까지는 뭐 그럴 수 있다고 쳐. 근데 폭탄 체력이 왜 이렇게 높아요? <laughs> 틱은 역시 여러분들 브롤스타즈에서 체력이 가장 낮은 이유가 있어. 코델과 스파이크는 몇 번 러브샷을 했을까요? 러브샷은 그거 동시에 서로 때려가지고 죽는 그런 건데 아무래도 둘 다 원거리 챔이라 가지고 러브샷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것 같거든요. 첫 번째 한 번 했고요. 그래서 코델이 붙는데 스파이크랑 동시에 러브샷이 나버렸고, 또다시 부활해가지고 만납니다. 만납니다. 하이퍼차, 코델이랑 스파이크 또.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서로 러브샷이라기보다는 그 스파이크를 좋아해. 러브샷. 아, 또다시 아예 궁까지 걸었어 이번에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쇼츠라서 잘리긴 했는데 아예 궁까지 걸려서 스파이크랑 또다시 러브샷이 났고요. 근데 어떻게 딱 절묘하게 딱 이렇게 러브샷이 나냐. 최초로 설마 최초로 러브샷 안 나나요? 스파이크 체력 130.
아, 하지만 그가 왔다. <laughs> 지금 아군 샌디가 스파이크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어림도 없지. 바로 위에서 나타나는 <laughs> 코델리우스. 이 정도면 코델리우스의 일방적인 짝사랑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이노로 게임 터트리는 법. 역대 나왔던 마롤대 다이노 유저 중에 top3 안에 듭니다. 굉장히 플레이가 깔끔하고 눈으로 못 쫓아가요. 자, 오사마리 2번, 3번, 4번 뛰고 마지막에 궁극기. 근데 폭탄 하나 숨어 있었어. 하나, 둘, 셋, 넷 뛰고 궁극기로 밀쳐질 곳에다가 미리 폭탄 날려서 키트를 마무리했습니다. 이거는 알고도 못 막아요. 이거 어떻게 막아?
하나, 둘, 셋, 넷 뛰고.
아, 스턴 폭탄이었어요. 하나, 둘. 안 뛰나요? 근데 하이퍼 차지로 점프 뛰고 여기에다가 기절 먹이고 저 위에는 궁극기 날리고. 아니, 이런 컨트롤은 어떻게 나오는 겁니까 대체? 순식간에 두 명을 타겟팅했어요. 오른쪽, 위, 오른쪽. 순식간에 두 명을 정확하게 타겟팅하면서 잡아냈습니다. 만약 본인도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고 싶다, 나도 마주 유튜브 구독자들의 평균을 올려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영상 신청하는 법 있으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1대3 국룰은 뭐다? 녹아웃이다. 네, 사실상 이거 1대4죠? 네, 레리로리까지 있기 때문에 사실상 1대4. 하지만 불이라면, 하이퍼차지 불이라면, 아, 두 번째 돌진! 다이노 잡고 세 번째 돌진! 깔끔하게 들어가서 네 번째 돌진까지. 제가 이 영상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역대 나왔던 거의 대부분의 마롤대 영상은 어그로 핑퐁이었어요. 녹아웃에서 1대3 한 영상들 대부분 다 한 명씩 1대1을 세 번 한 거거든요. 근데 이 영상은 그런 거 없습니다. 진짜 말 그대로 순수한 1대3. 상남자 캐릭이라 가지고 상남자 마냥 들어가서 순수하게 동시에 1대3을 때려버려요. 한 명씩 상대하지 않습니다. 와, 이렇게 싹 들어가서 또 싹 들어가서 궁극기 진짜 예술이다. 대단합니다. 하드 캐리입니다. 하드 캐리. 얼마나 하드 캐리를 했길래 본인 이 사람인가요 지금? 코델리우스의 hard carry mad movie는 실패였고요. 오, 뭐야, 게일 밀쳐내고, 오, 밀쳐내고.
또다시 밀쳐내고 공중으로 띄우고 불꽃슛 걷어내고 와.
난 코델리우스가 주인공인 줄 알았지. 근데 그게 아니라 코델 죽고 나서 죽자마자 부활하자마자 게일이 궁으로 밀쳐냄과 동시에 상대팀을 잡아내고요. 그냥 몸으로 밀고 들어오면서 답이 없었는데 센스있게 가젯을 발동해주면서 골을 저지해내고 불꽃슛으로 걷어냅니다. 와, 센스 있었다. 능력을 딱 적재적소에 알맞게 사용했습니다. 이런 게 컨트롤러야, 그치? 팽가드 사용해봤. 이거는 또 최근 영상이네요. 팽가드면은. 저는 이 팽가드의 외형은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평타가 좀 더 멋있었으면 좋겠다. 물론 그것보다 더 큰 이유는 분팽이 있기 때문에 안 쓰는 건데, 아무튼 저는 이 팽가드 외형 굉장히 좋아합니다. 팽가드 매드 무비 한번 보여주나요? 아, 하이퍼 차지로 벽 넘어서, 와, 이거 하차로 벽 넘어서, 네, 불꽃슛. 상대 팽 날라와 보지만 팽가드 앞에서 어림도 없었고 또다시 하이퍼 차지 키고, 오, 뭐야, 방금 궁 씹히지 않았냐? 여기에서 아, <laughs> 맥스로 씹었어. 하지만 어림도 없었다. 날라가서 궁극기로 계속 초기화시키면서 계속 초기화시키면서 그 다음에 퇴로 차단하고 평타 두 방. 또다시 날라가서 기절평. 팽가드 이렇게 보니까는 간지난다 되게. 거기다 구매하면서 나왔던 핀까지 야무지게 써줬습니다. 스튜 플러스 브롤볼은 23초 컷. 근데 또 돌연변이야. 스튜 돌연변이 영상이라 굉장히 정신없을 것을 예측을 해야 되고요. 이 사람 닉네임은 레온이에요. 아, 시작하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주는 레온 스튜. 하지만 방사능 테니스공이 막고 있고요. 방사능 테니스공을 뚫어야지 골을 넣을 수 있는데, 아, 테니스공 뭐합니까? 뭐합니까 이거. 15초 만에 첫 골을 넣어버렸고요. 브롤볼에서 무한궁이니까 스튜가 불꽃슛을 무한으로 쓸 수 있었어요. 이게 말입니까? 이게 게임이야. 그리고 또다시 이번엔 지우, 이번엔 포켓몬스터 지우가 테니스공을, 아, 이거는 날먹 아니야? 첫 번째 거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서 딱 테니스공 피해서 절묘하게 넣는 게 쩔었다고 생각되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냥 대놓고 걸어가는데 너무나도 당당하게 걸어가는데 상대방이 방심했다, <laughs> 날먹이라 생각되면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한번 보겠습니다.